주말까지도 우산이 필요한 모양새입니다. 저기압이 느리게 통과하면서 비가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지금도 전국 많은 지역으로 비구름이 덮여 있고요. 고흥 등지로는 시간당 30mm 안팎의 물폭탄이 떨어지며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남부지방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겠고 내일 오전엔 중부지방에서도 비가 주춤하겠는데요. 다만 내일 오후부터는 다시 빗줄기가 강해지면서 곳곳에 호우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 모레까지 영동과 영서 남부, 호남 해안과 경남 남해안, 충청에 120mm 이상, 경북 북부에도 100 이상, 서울에도 30에서 80mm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오는 곳에서는 벼락이 치거나 돌풍이 동반되겠고요. 동쪽 해안가에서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겠습니다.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25도 예상되고 광주 29도로 다소 덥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엔 서울의 아침 기온이 17도까지 떨어지면서 가을이 더욱 깊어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